네, 안녕하세요. 여니여니장도여니 웹툰 작가 이말년이 사연 없는 사연이 설날에는 광태연이 전 장도연입니다. 처음에 저거 하고 어머 어떻게 이렇게 스르륵 온기가 느껴지는데 향도 너무 좋으니까
빨리 자야 되는데 잠 안 올 때 있잖아요. 이거 끼면은 바로 잠드는 것 같더라고요.
도연 누나 꿈나라로 떠나십니다.
언제쯤?
아 이거 하나 치려고. 아, 됐다 됐다.
안 보이는데 기다리고 계시는.
나왔습니다.
코마스크?
바로 이 아이예요. 코마스크 너무 귀엽죠?
어머, 귀엽다. 진짜 귀엽다.
네, 너무 귀여워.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콧구멍이 두 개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코.
오, 진짜 티 안 난다.
어디 갔어?
어디 갔냐고?
진짜 티 안 나, 진짜.
여기 있지. 여기 있어, 여기.
약간 코가 불편해 보이긴 하네요.
근데 숨 쉬는데 불편함은 없어요. 약간 왕 두 개 들어가요.
눈물 흘리시고.
자주 우세요.
너무 감동했어요. 너무 미세먼지가 무서운데. 산소 좀 주세요. 서울에 살기 너무 무서워요. 탑3라잖아요. 여러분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게 단점이에요. 다 좋은데 이게 단점이에요.